에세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슬아 작가님 다들 아시죠? 저도 이슬아 작가님 책 굉장히 재미있게 읽은 독자 중 하나인데요. 뭔가 좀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슬아 작가님만의 사유, 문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글쓰기, 이슬아 작가가 쓰는 특징적인 문장을 가지고 아, 이렇게도 쓸 수 있구나 하는 거를 같이 이야기 나눴으면 합니다. 저는 글을 쓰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책을 보다 보면 작가만의 어떤 패턴들이 보이거든요. 아, 이분은 이런 식의 표현을 자주 쓰시는구나. 표현이 이 작가님의 글을 재미있게 만드는구나 하는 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계속 책을 읽는데 오늘은 그중 하나, 이슬아 작가 편으로 시작을 열라고 합니다. 반응이 좋으면 다음에 또 다른 작가님들은 어떤 식으로 쓰시는지 그 재미있는 표현들을 같이 이야기 나눴으면 해요. 오늘도 재미있는 글쓰기 해볼까요? 이슬아 작가가 세바시에 나와서 글쓰기에 대한 강연을 한 적이 있어요. 글쓰기는 부지런한 사랑이다 라고 하면서 강의를 했었는데 그때 작가가 부지런한 사랑이 글쓰기다 라고 하면서 조언했던 게 뭐였냐면 바로 이거였습니다. 시선의 이동, 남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연습, 나 자신에게만 갇히지 않는 멋진 일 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시선을 이동하면서 글을 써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리고 또 그게 부지런한 사랑의 한 방식이라고도 이야기를 해주었는데요. 이 강의를 들었던 수많은 이슬아 작가의 팬이자 글을 쓰시는 분들이 얼마나 이 조언이 와닿았을까에 대해서 저는 궁금했습니다. 왜냐하면 작가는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데 익숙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이슬아 작가가 말한 부지런한 사랑, 시선의 이동 이런 것들을 예시 없이 이해하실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글쓰기를 통해서 하는 부지런한 사랑이 무엇인지 그리고 시선의 이동을 어떤 식으로 문장에 녹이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시를 통해 보시면 이해가 훨씬 빠르실 거예요. 이슬아 작가님께서 쓰신 가녀장의 시대라는 책이 있습니다. 보셨나요? 재미있어요. 유쾌하고 재미있어서 여러분도 혹시 안 보셨다면 재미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하튼 오늘 제가 초청한 도서는 이 책이고요. 이 책에 나온 몇 문장들을 통해서 작가가 말하는 부지런한 사랑 그리고 시선의 이동이 문장에 어떻게 녹여나 있는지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에 보면 여기 한 챕터가 있어요. 출판사 지붕 위로 구름이 지나간다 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슬아 작가님 글의 특징은 뭐냐면 주체로서 등장하는 인물들과 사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복희, 웅이, 슬아, 그들 자매. 복희는 이슬아 작가님의 어머니를 말씀하시는 거고 웅이는 아버지. 이러한 다양한 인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 이슬아 작가님의 글 특징, 인물도 주체로서 등장을 하고 사물 주체로서 등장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 트럭, 신작, 하물며 개념어가 또 주체로 등장해요. 여기 보시면 20대의 는이라고 있죠. 여기서 개념어가 뭐냐면요. 이게 어떤 실체로 존재하는 대상이 아니고 우리가 개념으로만 알고 있는 어떤 존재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시간, 자유, 사랑 이런 것들이 있어요. 시간과 자유와 사랑 우리가 만질 수 있나요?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없는 대신에 우리가 어떤 개념으로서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바로 개념어. 20대도 마찬가지죠. 20대에 대한 우리가 개념은 가지고 있지만 그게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는 알 수 없다. 여하튼 이런 개념어까지 이슬아 작가는 주체로 등장시킵니다. 바로 예시를 보자면 이런 거. 첫 번째, 인물을 주체로 썼을 때입니다. 철이가 자신의 밤색 팔뚝을 매만진다. 이거는 우리가 어렵지 않게 쓸 수 있는 문장이에요. 평소에 많이 쓰는 문장이기도 하고, 두 번째 또 문장. 이 정도도 우리가 평소에 쓰는 문장이죠. 그리고 그들은 하면서 오늘 배송할 것이다 나왔습니다. 여기까지는 특별하지 않아요. 작가 나름대로 시선을 옮겨가면서 써긴 했지만 사실은 이 소설 자체가 3인칭 시점으로 쓰인 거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기도 했고, 이제 다음 예시부터가 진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사물이 드디어 주체로 등장하는데요. 트럭이 도로를 달린다. 트럭이 도로를 달린다 고 해요. 두 번째, 슬아의 손을 떠난 신작이 남자들의 손을 거쳐 서점으로 간다. 신작이 남자들의 손을 거쳐 서점으로 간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셨고요. 자, 이제 조금 재미있죠? 세 번째, 아까 말했던 개념어가 또 주체로 등장할 때가 있는데요. 철이의 20대는 계절마다 다른 알바를 하며 굴러가고 있다. 웅이 삶의 드라마틱한 순간들은 달리는 트럭 안에서 한 번쯤 말해준 뒤 기억 속으로 멀어진다. 어떠세요? 이게 바로 이슬아 작가의 짠 아닐까요? 되게 재밌죠? 그동안 항상 주체를 인물, 인간, 나, 주변 사람들만 설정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신선한 문장이었을 것 같아요. 저도 이 문장을 보고서 작가 글이 왜 재미있나 했을 때 이런 거였구나. 이슬아 작가가 말한 시선의 이동, 나에서 엄마, 아빠, 그리고 철이씨, 그리고 또 트럭, 신작, 또 뭐 있었죠? 20대, 그리고 어떤 순간들까지 이슬아 작가가 시선을 옮겨가면서 문장을 구현해냈다는 게, 아, 이슬아 작가는 정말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문장을 쓰는 작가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것이 이슬아 작가가 말하는 부지런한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봤어요. 작가가 말했잖아요. 글쓰기는 부지런한 사랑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래, 내가 나의 시선에서만 글을 쓰는 게 아니고 나만 오롯이 주체가 돼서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철이도 웅이도 복희도 될 수 있고 나는 트럭이 될 수도 있고 트럭의 시선에서 쓴 거죠. 신작의 시선으로도 글을 쓴 거죠. 그리고 20대의 시선, 또 아까 전에 말한 순간들의 시선으로 내가 문장을 써보면 그들의 시선이 온전히 되어보면서 이야기를 전하다 보면 이슬아 작가가 말한 부지런한 사랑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듯이 작가의 글 쓰는 방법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여러분들은 그냥 재미로만 글을 읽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내가 글을 쓰고 이왕이면 좀 잘 쓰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셔서 더 재미있고 신박한 글쓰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